안녕하세요. 지금부터 청강 웹툰 만화 콘텐츠학과의 재현작을 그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주제풀이를 간단하게 설명해보자면 주제에서의 나를 형사로 설정하였고 또 할머니를 치매에 걸리신 할머니로 설정하여서 살인사건의 유일한 목격자라는 설정으로 잡았습니다. 형사가 할머니의 짤막한 문장을 듣고 추리하여 범인을 잡아냅니다. 하지만 할머니는 사실 그저 학교종이 땡땡땡이라는 노래 가사를 부른 것이었고 주인공이 너무나 엘리트인 나머지 과대 해석을 하여 범인을 잘못 잡아낸 것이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반전이 있는 스토리를 풀어내어서 재미를 끌어왔었던 것 같습니다. 사용한 펜으로는 에프비라는 펜으로 얇은 브러쉬 펜입니다. 또한 먹칠의 경우 더 큰 브러쉬 펜을 사용하여 그림의 강약을 표현하려고 노력하였습니다. 그림을 전체적으로 반실사에서 실사 사이의 그림체를 활용하였고 추리물 특유의 긴장감을 유지하기 위해 노력하였으며 끝까지 긴장감을 계속 유지하다 마지막에 반전을 주면서 분위기를 전환시켰습니다. 이 페이지의 슈퍼컷을 과투시를 활용하여서 좀 더 눈에 잘 들어올 수 있도록 연출하였던 것 같습니다.